사월 이십일일자 이지트로닉스. 자, 상한가 캔들이 하나 나오고 나서 이 상한가 캔들 안에서 주가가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이 안에서 지금 놀고 있고, 자, 이십일 평을 보더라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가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기어가고 있죠. 자, 여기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일선이 저항을 한번 맞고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때 저점을 지켜주면서 이십일선이 기준이기 때문에 이십일선 기준으로 오일선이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가는 이 시점이 지금 오일선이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고 있다. 주가도 마찬가지. 자, 그렇다면 얘가 저점을 지켜주면서 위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준 위로 오일선이 올라가겠죠. 아니면은 맞고 떨어지든가. 하지만 저점을 높인 상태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 같은 선상 오이공 골든 데드 골든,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다. 오이공 골든 크로스 자리를 매수 자리로 선정했을 경우는 종목에 따라서는 높이 떴을 때 크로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자리보다 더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빠른 건 이제 캔들 매매. 이평선 밑에서 전환 시점을 잡는 이제 캔들 매매로 진입이 가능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평선을 하나 더 집어넣고 오이공보다는 좀 더 빠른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캔들 매매를 공부한 수강생분들은 저점에서 공략하고, 그 다음에 일반 분들은 이평선을 하나 더 깔아놓고 참고할 수 있다. 선 세 줄 그어놓고 수강생 단톡방에 이제 올려드렸는데, 자, 그러면 어디가 매수냐? 그러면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요 자리가 매수죠. 늦어도 이 자리. 이 캔들이 기준봉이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볼까요? 신규 상장주 이지트로닉스. 자, 주가가 하락을 하고 바닥을 한번 잡고 서서히 올라간 게 아니라 상한가 캔들이 하나 나왔습니다. 대량 거래를 동반하고 밑으로 쳐져 있으면은 저항 막기가 더 쉽다 그랬죠. 물론 이제 상한가 캔들이지만 이때 주가가 흘러내리는데 이 저점을 지켜준 상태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또다시 저항을 맞고 오이공 골든크로스 오일선 위에 있던 주가 다시 내려오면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죠. 이 부분에서 실패를 하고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하지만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오일선 위로 올라왔다. 자, 이 기준봉 캔들, 지금은 이 기준봉 캔들 안에서 주가가 놀고 있어요.
그럼 일단 주가가 밑으로 빠질 경우는 여기 저점 지켜주는 선상에서 다시 오일선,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탈 때부터 관심을 갖고, 밑으로 빠지지 않고 요 안에서 놀 경우, 요 안에서 놀 경우는 지금 기준봉 캔들이 하나 생기고 얘가 어느 정도의 수렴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기어가는 수렴을 보일 경우는 중심선이 이십일선이 됩니다. 이 말은 당연히 수렴을 해서 어느 쪽이든지 이제 확산이 이루어지는데, 이 확산이 이루어지는 기준이 이십일선이고, 그렇다면은 이십일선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오일선 올라탈 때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면은 이십일선 올라탈 때까지 기다려 보는 겁니다. 이십 일간의 박스권이 여기니까 얘는 무조건 이십일선 위로 올라타야지 이십일선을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얘가 저항 맞고 흘러내리면은 뭐 크게 이탈한다 그럴 경우는 바로 이제 꺾여서 내려오겠지만, 거의 여기서 이제 놀고 있다 그러면은 이십일선은 뭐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 흐지부지 왔다 갔다 거리겠죠. 여기서 흐지부지 흘러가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이십일선 살짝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올라가든지, 그럴 경우는 오이공, golden, dead, golden 위치도 확인을 하면서 저점 지켜주는 상황에서 이 라인을 통과할 때, 그럼 결론은 이 밑으로 흘러내릴 경우는 일단은 매매 대상이 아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친구가 이제 오늘자 캔들이 기준이 되고, 만약에 내일 이십일선을 뚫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머무르다가 이십일선을 뚫는 캔들이 생기면은 얘가 다시 기준봉이 됩니다. 이 얘기는 자기가 이십일선을 통과할 때 매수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이격이 있죠. 그래서 데미지를 좀 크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캔들, 이십일선을 돌파한 캔들을 붙잡고 손절 라인을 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오일선 넘어갈 때 들어가는 게 가장 빠르고 좋긴 한데 이십일선은 좀 애매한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 부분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보다는 그래도 좀 빠른 편에 속하죠. 그래서 자리는 좀 애매하지만 여기보다 좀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이십일선. 자, 월봉 보게 되면은 커다란 음봉에 지금 저항을 맞고 현재 사월달은 조정 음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어느 정도 이 자리에서 마감이 된다.
이 부분도 지금 지켜주고는 있죠. 저점이. 그래서 이 정도에서 마감이 되고 다음 달로 넘어갔을 때 다음 달에 얘가 양봉으로 움직일 경우는 적극적으로 좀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이번 달에서 바로 올라갈 경우는 어차피 이 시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 양봉을 만들어야지 얘가 눌림이 나오더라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여기도 이기고 넘어가는 시점과 비슷한 자리. 일봉에서 보게 되면은 월봉의 이제 시가 자리가 여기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하락폭에 얘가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다시 이제 빠질 수도 있는 자리. 이럴 경우는 여기서 조정을 약하게 받다가 다시 한번 이 위로 올라타면은 아까 이런 흐름들, 그 다음에 이십일선 넘어가는 위치 저항 맞고 지켜주고 다시 넘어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달 정도, 그 다음에 여기가 대충 한 달 되겠죠. 그리고 이십 일 전이 이 자리가 되니까 지금 현 위치에서는 대충 반달 남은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흐지부지 흐를 경우는 요 기간이 지나겠죠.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다가 이 기간 끝나고 아니면 비슷한 언저리에서 이렇게 들어올리면은 가장 좋은 그림이 될 수 있고, 뭐 바로 치고 올라갈 경우 일단 이 밑으로 빠지면은 매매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계속 지켜보고, 만약에 위로 올라갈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저항 체크 한번, 오일선 언덕도 마찬가지. 얘는 신규 상장주라서 지금 보이는 이평선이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자, 이 캔들의 종가는 일 이평이죠. 일 이평. 그 다음에 이제 빨간 선이 오일선. 그럼 이 중간에는 뭐가 있어요? 이일선, 삼일선, 사일선. 여기서 이 중간인 삼이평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위로 이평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 설정하고 얘는 두께를 좀 굵게. 현재 회색 선이 삼이평이고 빨간 선이 오이평. 물론 당연한 얘기겠지만 오이평보다는 삼이평이 먼저 크로스가 나오죠.
그런데 지금 이십일선을 크로스하는 삼이평을 보는 게 아니라 요 밑으로 내려와서 오일선을 치고 넘어가는 삼이평을 봅니다. 얘는 지금 이평 크로스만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한 대로 매매 대상 종목을 발견했을 때 자기가 이 캔들의 움직임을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만 참고를 하면 됩니다. 자, 주가가 상승을 하고 밑으로 빠졌을 때 얘가 정상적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건지, 얘가 상한가 캔들인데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비정상 흐름인지, 대충 요 정도까지 이제 눌림 주고 여기서 이제 올리면은 흔히 볼 수 있는 이제 매매 패턴인데 얘는 이 시가까지 빠졌어요. 자, 여기서 올리던 여기서 올리던 상관없이 이평선을 보게 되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지금 흘러가는 과정인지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긍정적으로 가는 것은 아니고 주가는 우리가 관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때 참고를 할 수 있습니다. 삼이평과 오이평은 거기서 거기죠. 어떤 개념으로 접근하냐면은, 자, 일이평과 이이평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이 거의 붙어 다닙니다. 그럼 삼이평과 오이평도 얘네들은 똑같이 붙어 다녀야 되죠. 뭐 뻔한 얘기니까 뭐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 자, 오일선 밑에서 삼이평이 치고 올라갔어요. 그 다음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오이평, 그 다음에 삼이평이 같이 자연스럽게 하락을 시작합니다. 자, 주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지만 오일선이 꺾이는 자리에서부터 삼이평이 오이평과 크게 이격을 벌리지 않고 그 다음에 오일선이 완만해지면서 그리고 삼이평이 오이평을 치고 올라갈 때, 그럼 여기를 지켜주면은 얘가 저점이 되는 거예요. 일, 이, 삼가 그냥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쌍바닥이 만들어집니다. 이 자리도 마찬가지. 쌍바닥이 완성이 된 자리가 아니라 쌍바닥을 만들면서 전환을 시도하는 그 저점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얘는 당연한 흐름이기 때문에 그냥 캔들을 못 보는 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 넣어봤습니다. 자연과 환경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얘 올려드릴 때 제목이 있죠. 제목. 상승했던 주가가 다시 하락을 하고 반등이 나오면서 저항을 맞고 다시 이 밑으로 깨고 내려왔어요. 쌍봉을 만들면서 밑으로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바닥을 잡아주면서 다시 쌍바닥 형태를 그리고 다시 반등을 주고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지거나 여기서 다시 한번 돌리거나, 이 과정을 설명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캔들 매매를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이 캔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 회색선 삼 이평을 깔아두고 얘가 오 이평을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을 하고, 자, 오 이평 위에서 돌리면서 쌍바닥을 만들고 있다. 하잉크 코리아, 이 친구는 급하게 올라가서 매매를 많이 못했을 것 같은데 요런 부분들 주의 있게 관찰하자 그랬죠. 저점을 잡아주고 있다. 우리가 윗꼬리가 계속 같은 선상에 달리는 그 개념하고도 같은 겁니다. 위에 있는 애들이 뭔 짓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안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럼 이런 애들이 계속 같은 선상에도 또 생기고 있고, 여기서 시작을 했으면 또 그림 한번 그려보는 건데, 어쨌든 수렴하는 위치 넘어갈 때도 엠피씨, 자, 상승을 시키고 이십일선 밑으로 주가가 내려왔습니다. 제가 올려드릴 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올려드리게 되는데, 얘가 반등이 나오고 저항을 맞고 떨어졌을 경우, 자, 이 저점을 지켜주지 못하고 여기서 쌍바닥 만들지 못하고 밑으로 빠질 경우는 이제 위태로운 이야기 준비를 하면서 이공육공 치고 올라가는 이 캔들은 기준봉. 아까 얘기한 개념과 또 반대되는 입장, 같은 선상에서 계속해서 윗꼬리들이 달리고 있다. 윗꼬리들이 계속해서 달리고는 있지만 밑으로 빠질 때 지켜주면서 잡아주고 있을 경우는 넘어가면 매수 관점. 이격이 클 경우 마지막 구간에서 지지받고 올리게 되면 여기가 매수 관점. 공교롭게도 이 위치네요. 금강철강 종목 보니까 얘도 똑같은 형태를 보이고 있죠. 같은 선상 윗꼬리들. 얘는 더 좋은 게 밑에서도 지켜주고 있다. 자, 오일선 위로 올라갔던 주가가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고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가고 다시 오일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저점이 올라간 자리 쌍바닥 만들면서 일, 이, 삼 그리고 다시 오일선 넘어가게 되면은 매수 관점. 쌍바닥을 완성시키기 전에 가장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캔들 매매. 에스지엔지. 자, 이런 식으로 밑꼬리에서 계속 잡아주고 있다가 위로 올리니까 자기가 매수에 진입을 했어요. 그런데 큰 상승을 보이지 않고 자기가 매도가 안 나오고 들고 있었다. 그럴 경우는 이 자리 이탈하면은 매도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보다 빠른 자리가 지금 오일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이 자리는 여기를 넘어갔지만 지금 이 자리는 여기를 넘어가지 못했죠. 그리고 나서 지켜주지 못하고 지켜주지 못하고 이탈 시에도 매도 관점. 자, 이십일선이 꺾이면서 이십일선을 깨고 오일선이 내려왔습니다. 당연히 주가는 더 밑으로 빠져 있겠죠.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 오일선 위에 있던 주가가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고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가는 시점 일, 이, 삼 나오고, 자, 반등을 주면서 저항을 맞고 저항은 좋은 것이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넘어가면은 매수 관점. 여기서 밑으로 빠질 경우는 쌍바닥, 그 다음에 밑으로 온 이야기. 지오 엘리먼트, 이 친구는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이 부분 지지가 나왔던 부분 이탈을 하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점 높여주면서 돌파하면 좋은 거고, 일단 이공육공 기준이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이 위에서만, 그리고 쌍둥이 태어났고 같은 선상이기 때문에 이제 한 자리만 봐도 되고, 큰 덩어리에서도 지금 여기가 저항이지만 어, 작게 보면은 이 부분도 이제 반등을 주면서 저항을 맞았던 부분, 내려올 때는 지켜주고 다시 올려야 되겠죠. 현재까지 육십일선이 하방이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도 지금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이십일선도 계속, 계속은 아니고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고, 이럴 경우는 자, 지켜주는 선상에서 이십일선 이제 쌍바닥 형태를 밑에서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밑에서는 저점을 잡는 방법, 늦어도 이십일선 위로 올라탈 때, 버티는 상황에서는 육십일선 완만하게 만들고 상방으로 고개를 들기 위해서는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이 거의 지나갔죠. 만약에 상승을 못 시킬 경우, 그럴 경우는 다음 달 시가를 기준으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여기서 이제 조정 짧게 받고 다시 올라가는, 초보자분들 절대적 기준이 이공육공이기 때문에 여기 쌍십자도 있고, 오늘 시가에서 진입을 하지 못했을 경우는 좀 지켜보다가 여기 넘어가는 시점 밑으로 빠질 경우는 지켜주는 선상에서 다시 이공육공 치고 올라갈 때 일봉에서 기준 정하고 분봉에서 대응을 한다. 추후에는 이제 이십일선 밑으로 빠졌을 경우는 이십일선 돌리는 자리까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별다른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한번 튈 때도 관찰을 해보자. 자, 받쳐주는 게 없으면은 흘러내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